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1년 만에 주슨생 오리지널 버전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작년 3월부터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서 도저히 자막 있는 편집본을 만들기가 물리적으로 시간이 매우 부족한 점과 제 나태함으로 인해 여러분들께 크게 재미를 주지 못한 점에 대해 양해의 말씀 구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과의 커뮤니케이션에 좀 더 집중을 하기 위해 거의 쉬지 않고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 임한 점, 이 점은 핑계치곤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이 주슨생 채널 더욱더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 종종 오리지널 버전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주슨생 하면 열정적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다면 아파트 가격 그동안 참으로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아파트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 누군가는 경고를 했어야 했고, 물론 폭락론자들의 폭락 시점 예측은 싹 다 어긋나 버렸지만 이 주슨생은 정말 자신감 있게 2020년은 대구 아파트 사지 마라, 2021년은 인천과 부산 제발 사지 마라 라고 상당히 강조해 드렸습니다. 영상으로 모든 증거 싹 다 남아 있습니다. 저는 폭락론자가 아니라 시장주의자이기 때문에 아파트는 시기적절하게 매수를 해야 하고 적당한 타이밍에 익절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020년은 광주와 청주를 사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2021년은 창원과 마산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저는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로지 투자적 관점에서 시장에 접근하며 당연히 가격이 비싸면 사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비싸면 사지 마라. 그런데 저는 요즘 수많은 부동산 채널들을 보면 왜 지금 이 시기에도 아파트를 계속해서 사라고 하는지 당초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에는 역대 최대 규모의 장기적인 악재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3기 신도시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3기 신도시는 빠르면 2026년부터 입주 가닥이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그동안 경기도에서 서울로 밀려 들어왔던 전세 수요자들이 3기 신도시로 차츰차츰 빨려 들어간다면 저는 공급이 적은 서울에서도 전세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는 대란과 진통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오른 파주나 김포 같은 경우 실거주적 관점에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동안 엄청나게 올랐던 천안, 평택, 동탄, 수원 가격들이 아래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 남부권 매수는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적이라면 더더욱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계 인천은 서울이 올라야지만 오를 수가 있으니 접근하면 안 됩니다. 제발 기다리세요. 그리고 인천을 제외한 5대 광역시의 경우 사이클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지역 갈아타기 사이클 투자와 매우 적합하기 때문에 저는 광역시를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당진, 내포, 여순광 등등 이런 지방 소도시의 경우 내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오를지라도 일반 과세 적용 시점인 2년 뒤에는 빠져나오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인구 80만 이상인 도시만 투자를 하라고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안정적인 투자를 추구합니다. 우리는 자칫 잘못하다가 150세까지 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잃지 않고 꾸준하게 오래오래 투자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재개발 될 거니 빌라 매수하세요. 모아 모아 모아타운 됩니다. 신축 빌라도 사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자들도 정말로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행을 바라고 한방에 부자가 되려고 대박을 쫓다가 여러분들의 아까운 명의를 날릴 뿐만 아니라 새로운 투자 기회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실거주라면 언제든지 사도 좋다. 떨어지기 시작하면 절대 살 수 없고 바닥은 잡지도 못할 것이다. 어떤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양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묻고 따지고 싶습니다. 그럼 네 돈이면 아무 때나 사겠냐? 바닥은 잡으라고 있는 것이다. 맨날 데이터만 붙잡고 있으니 예측에 실패하는 것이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밤 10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열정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